안녕하세요. 늘솜필라테스 수아쌤입니다. 오늘은 reformer랑 롱박스 조합으로 같이 운동해 볼 거예요. footbar의 뒤쪽에 섰고요. 스프링은 노란색 하나로 먼저 시작할 거예요. 양팔 머리 위로 만세. 내쉬는 호흡에 머리부터 둥글둥글둥글 말아서 롤 다운으로 내려갑니다. 박스의 모서리에 손이 닿으면 박스를 앞으로 쭉 밀어내서 가슴 앞쪽을 더 늘려주세요. 마실 때는 스프링의 저항을 느끼며 동그랗게 올라오고 내쉴 때 꼬리뼈부터 내 양손끝이 멀어집니다. 마시면서 등이 동그래지고 후 내쉬면서 멀리 기지개 키세요. 두 번 더 갈게요. 마실 때 시선 배꼽, 내쉴 때 시선 바닥. 한 번 더. 마시고 동글, 내쉬면서 쭉 뻗어줍니다. 천천히 등 말아 롤업으로 복부 수축해서 올라오시고 그대로 손바닥을 옆으로 자랑하듯이 내려주세요. 자, 오른다리를 앞바다리로 footbar에 올려놓을게요. 왼다리 한 걸음 뒤로 가서 11자. 양손 안 넘어지게 footbar의 모서리를 잡고 마실 때 왼발 까치발 들었다가 내쉴 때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다시 까치발 들고 내려놓는 동안 털썩 떨어지지 않을 거고요. 마시면서 까치발, 내쉬면서 속도 조절합니다. 마시고 종아리 수축 느끼세요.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까치발 들고 내리는 동안 발이 비틀어지지 않게 천천히 진행해 볼게요. 다시 양팔 만세. 내쉬는 호흡에 롤 다운 하듯이 내려가 다시 박스 모서리를 짚고 앞으로 쭉 밀어서 골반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마실 때 등이 동그래지고 내쉬면서 오리 엉덩이 하듯이 쭉 밀고 마시고 내쉬면서 셋. 자꾸 척추가 부드러워져요. 마시고 넷, 한 개만 더 마시고 다섯에 쭉 뻗은 거 유지. 자, 왼손이 박스의 가운데고요. 오른손 옆으로 나란히 하면서 팔을 더 멀리 밀어볼게요. 밀면서 회전을 만드세요. 마시면서 정면, 내쉬면서 왼팔 스프링 밀어내고 그 힘으로 내 몸을 오른쪽으로 더 돌리세요. 마시면서 정면, 내쉬면서 셋.
마시고 두 번만 더. 넷, 왼팔 스프링에 지지 않게 더 멀리 밀어내는 거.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쭉 밀어주세요. 천천히 돌아와서 양손 박스 나눠 짚었으면 등 말아 roll up. 양팔 만세, 손바닥 옆 사람한테 자랑하듯이 멀리 내려놓을게요. 양손 풋바의 모서리를 잡 그대로 좌향 좌요. 자, 그래서 구부러진 다리가 박스 앞쪽에 위치해 있어요. 내쉬는 호흡에 오른다리를 쭉 밀어봅니다. 마시면서 오른 무릎 접을게요. 내쉬면서 쭉 뻗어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셋, 두 번만 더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에 쭉 뻗은 거 유지. 오른손 풋 바 짚고 그대로 side bending 합니다. 5초, 4, 3, 2, 1에 그대로 올라와서 다리 내려놓고 우리 반대쪽 똑같이 할게요. 이제 왼다리 아빠 다리로 올려놓으세요. 오른다리 11자, 양손 안 넘어지게 풋 바의 양쪽을 가볍게 짚어서 까치발부터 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깔아앉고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늘리듯이 계속 척추는 위로 길어지고요. 뒤꿈치를 내릴 때도 나는 길어지는 느낌을 유지하세요. 두 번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는 내려오지만 내 몸은 위로 길어지는 느낌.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도장 찍듯 내려놨어요. 자, 만세로 준비. 내쉬면서 롤 다운으로 내려가. 양손 박스에 모서리 짚었으면 오리 엉덩이 하듯이 멀리 밀어봅니다. 골반 스트레칭. 마시면서 스프링 따라 등이 동그래지고요. 내쉬면서 오리 엉덩이에서 팔 더 밀 수 있으면 더 밀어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셋. 마시고 복부 수축하듯이 끌고 오고 내쉬면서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쭉 밀었어요. 자, 밀었으면 오른손이 박스 가운데, 왼손 옆으로 멀리 뻗어서 내 오른손 박스 더 밀어내는 거예요. 마시면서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박스를 밀면서 회전을 더 깊게 만드세요. 시선 손끝 바라보고 마시고 내쉬면서 셋.
마시고 스프링 확 따라오지 않게 주의하세요. 넷, 마시고 다섯, 쭉 뻗고 돌아왔으면 손 다시 하나씩 나눠 쥐었다가 천천히 등 말아서 roll up. 다시 손바닥 스트레칭 하듯이 멀리 자랑. 그대로 우향 우로 돌았고요. 내 왼발은 박스의 앞쪽에, 그러니까 골반보다 앞쪽에 위치하게 외회전 외회전이에요. 자, 여기서 내쉬는 호흡에 왼다리를 천천히 뻗어봅니다. 마시면서 무릎이 천장 향하게 구부러지고 내쉬면서 둘, 고관절 부드럽게 풀어볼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셋. 마시고 나 키는 계속 위로 길어지고 있어요. 넷. 마시고 다섯에 뻗은 거 유지. 자, 왼손 풋바 짚고 내쉬는 호흡에 side bending 만들어주세요. 마실 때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둘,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셋. 옆구리 시원해지게 두 번만 더 마시고 넷, 후. 한 번 더 마시고 다섯, 멀리 뻗고 옆구리 차곡차곡 차곡 세워서 올라옵니다. 자, 다리 내려놓고 이제 스프링은 파랑색 하나로 바꿔보겠습니다. 박스 앞에 의자처럼 앉아서 팔꿈치를 스트랩에 걸고 허리 가슴 잘 폈고요. 그대로 중지가 내 옆통수를 가볍게 터치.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열어볼게요. 열 때 너무 많이 열려고 해서 어깨가 전방 활주되지 않을 만큼 거울 보면서요. 마시면서 천천히 팔꿈치 닫으세요. 내쉬면서 팔꿈치를 열어봅니다. 손이 머리를 밀어내지는 않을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셋, 가슴 오픈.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에 완전 열었다가 반절만 닫아서 어깨를 가로로 넓게 썼어요. 내쉬는 호흡에 팔의 각도 유지하면서 롤 백으로 누워봅니다. 다시 마셨다가 내쉬면서 갈비뼈를 접듯이 neck pull 동작이죠. 올 동글동글 올라오세요. 마시면서 골반부터 척추 쌓아주고 내쉬면서 골반부터 굴려서 천천히 누워보세요.
다 누웠으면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척추뼈 하나씩 하나씩 올라와서 마실 때 척추 쌓아 올리세요. 내쉬면서 골반부터 누워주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척추뼈 하나씩 올라오고, 만약에 이게 너무 못 올라오겠으면 스프링 노란색 하나 추가해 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근데 이제 그러면 어깨에 좀 힘이 많이 들어갈 수 있기는 해요. 다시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동글동글 올라와 보고, 마지막 마실 때 축신장, 내쉬면서 롤 백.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천천히 올라와서 축신장까지. 이제 반절의 롤 백 정도 해볼게요. 오른다리 tabletop, 왼다리 tabletop 유지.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봅니다. 하나. 마시고 배 가까이 당겼다가 둘. 중심을 잘 잡고 있어야 돼요. 셋, 후. 마시고 넷, 후. 마시고 다섯. 다리 유지하고 천천히 상체가 누웠다가 상체가 올라오는 하나. 다리 높이를 계속 유지해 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둘. 마시고 셋, 두 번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손 뻗어 유지. 5초. 4, 3, 2, 1에 다리 내려놓고 올라옵니다. 자, 이제 척추를 계속 바로 세워놓은 채로 팔을 엉덩이 옆까지 당길게요. 당길 때 내 쇄골뼈 가로로 펴내는 느낌. 천천히 놔주세요. 둘, 후. 마시고 셋. 그쵸? 너무 과하게 당길 필요는 없어요. 마시고 넷, 마시고요. 다섯에 쇄골뼈 자랑한 거 유지. 그대로 힙 힌지 하듯 구부려서 상체를 숙여서 팔을 더 뒤로 뻗어낼게요. 마시면서 팔꿈치를 접었다가 내쉬면서 쭉 뻗어주세요. 이때 상체 숙이면 등이 이렇게 말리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그냥 차라리 팔꿈치 범위를 줄여서 바로 편 자세에서 해주는 게 더 나아요. 가능하면 힌지만 만들 수 있으면 척추 펴서 힌지 만들고 더 큰 범위로 삼두근 움직여 봅니다. 마시고 둘, 후. 마시고 셋. 마시고요. 넷, 삼두근. 이미 팔꿈치를 폈는데 더 멀리 편다는 느낌이에요. 팔꿈치 펴서 돌아오고, 자, 그대로 서로 반대쪽 끈을 잡아서 크로스. 팔꿈치 구부려서 준비. 내쉬는 호흡에 외회전 운동까지 해볼게요. 손목이 과하게 꺾이지 않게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둘. 마시고 갈비뼈는 잘 닫아놓고 손을 멀리 보낸다 생각하세요. 셋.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에 hold. 1mm 더 뒤로 가보기, 더 뒤로 가보기, 4, 3, 좀 더 뒤로 가보기, 2, 1에 천천히 놔줄게요. 자, 스트랩 잠깐 놓고요. 양손 깍지 껴서 깍지는 앞으로, 내 등은 뒤로 넓혀주세요. 깍지 위로 보냈다가 깍지 뒤로 보냈다가 멀리 펼쳐줍니다. 자, 이제 이 스트랩을요, 무릎에다 걸어 볼 거거든요. 그래서 조그만 스트랩이 들어가면 작은 스트랩으로 하시고, 만약에 다리가 조그만 스트랩에 안 들어간다 하면은 큰 스트랩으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엉덩이 최대한 앞쪽으로 갖고 팔꿈치를 대고 반 누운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자, 스프링 저항이 있어요. Tabletop, tabletop. 그래서 무릎을 코 방향으로 계속 동글게 갖고 온다 생각하세요. 허벅지에 저항을 느끼면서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쭉 뻗어볼 거예요. 근데 팡 떨어지지 않게 스프링을 당기고 있는 복부의 힘 유지. 마시면서 더 바짝 당겼다가 내쉬면서 살짝 놔주면서 뻗는 거예요. 마시면서 바짝 당기고 내쉬면서 셋. 무릎이 코에 닿을 거야 하듯이 넷, 마시고 다섯. 무릎 접고 다리 내리고 팔 펴주세요. 자, 이제 좀 안정감 있게 앉아서요. 이 스트랩을 빼고 스트랩을 서로 반대쪽 발로 발목에 그냥 걸어보세요. 그쵸? 그리고 편한 방향으로 엎드려 봅니다. 그래서 가슴이 너무 불편하지 않은 상태로 할 거고요. 이제 그 스트랩을 발바닥으로 바꿔서 걸어볼 거예요. 자, 양손은 carriage를 짚고 어깨 끌어내리고 갈비뼈 닫고 척추의 가벼운 신전 상태를 유지하세요. 배꼽에 힘 주고 있고요. 여기서 스프링이 끝날 때까지 다리를 펴고 무릎을 펴고 허벅지를 붙여서 허벅지 밑에 허벅지가 박스에서 떨어진다고 생각해 주세요. 다리는 모아붙이고 내쉬는 호흡에 허벅지를 띄고 무릎을 붙이는 힘을 유지하면서 스트랩을 당겨볼 거예요. 천천히 허벅지 박스에서 떨어지고 무릎 붙이려는 힘을 주면서 다리를 놔주는 거예요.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그래서 무릎을 최대한 붙였고 배꼽 잡아당겨서 둘 해보세요. 그치, 나 정수리 계속 일로 길어지고 있어요. 허벅지 뛰려는 엉덩이와 모으는 내전근의 힘 마시고 내쉬면서 셋, 붙이고 구부리세요. 끝까지 붙이고 구부리는 거. 마시면서 놔줬다가 넷, 후. 계속 붙이세요. 붙이고 허벅지 띄우세요. 한 개만 더. 다섯. 그치? 무릎 붙이고 발도 붙이고 끝까지 끝까지 천천히 내렸다가. 자, 이제 개구리 다리로 무릎을 박스 너비만큼만 열어볼게요. 뒤꿈치 꽉 붙어있고 어느 정도 당기고 있는 이 텐션을 유지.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허벅지를 더 많이 띄워서 엉덩이의 힘. 마시면서 다운, 내쉬면서 뒤꿈치끼리 서로 저항하면서 올라가세요. 배는 당기고 마시면서 내려놨다가 내쉬면서 셋. 엉덩이. 뒤꿈치 더 세게 누르고 무릎은 박스 너비만큼만 벌리는 거예요. 더 벌리진 마세요. 마시고 넷. 뒤꿈치 더 올릴래요. 더 올리세요. 한 개만 더 마시고 다섯. 쭉쭉쭉쭉 5초 유지합니다. 엉덩이 4, 3, 2, 1에 천천히 스트랩을 풀어서 손으로 바꿔 잡았어요. 자, 다리는 계속 모아 붙일 수 있으면 붙여주시고요. 이두근 운동할게요. 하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그쵸? 계속 가슴 펴고 있고요. 넷, 바이셉스 컬, 마시고, 다섯, 구부린 거 유지. 이번엔 마치 숄더 프레스 하듯이 어깨 옆에 팔꿈치, 팔꿈치 위에 손목, 다리는 계속 들고 있고요. 내쉬는 호흡에 팔을 앞으로 슈퍼맨처럼 뻗어보세요. 마시면서 90도까지 오고, 둘, 후, 마시고, 셋, 멀리 뻗어보세요. 마시고, 다리 붙이는 힘, 복부의 힘, 넷, 마지막 마시고, 다섯, 천천히 돌아오는 것까지. 자, 스트랩은 일단 내던져 주셔도 좋고요. 무릎 대고 허리 한번 이완하세요. 그대로 네발기기 자세를 취해봅니다. 날개뼈 밀어내는 에너지. 날개뼈 밀어낼 때 등이 둥그레지는 건 아니고 중립에서 밀어내는 에너지. 그쵸? 거기서 오른다리만 멀리 뻗었어요. 뻗은 채로 들었다 놨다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고 있는 거 유지. 시소처럼 앞으로 꼬꾸라졌다가 삼두근 힘으로 올라오세요. 다리는 계속 신전하고 있는 힘 유지고요. 팔꿈치를 구부렸다 폈다 하는 삼두근 가슴 근육 힘으로 시소처럼 움직이는 거예요. 두 번만 더. 마시고 다리를 치켜들수록 내 무게가 팔에 많이 실려요. 한 번만 더 마시고 배에는 힘주고 내쉽니다. 자, 반대다리도 똑같이 해볼게요. 척추 중립, 날개뼈 전거근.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멀리 5번 들어 올려볼게요. 몸이 하나도 안 흔들거리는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에 들고 있는 신전근의 힘 유지. 마시면서 푸시업을 할 건데요. 다리 무게를 내 팔로 보내주는 거예요. 하나, 배에 힘이 들어가 있고 내 몸은 하나의 막대기처럼 둘, 마시고 셋, 두 번만 더 마시고 다리를 들고 들고 들다 보니까 팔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 한 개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다시 아기 자세로 휴식합니다. 천천히 올라와서 자, 이제 뒤돌아서 foot bar 쪽을 바라볼게요. 발은 필라테스 V, 뒤꿈치를 꽉 붙이고 내전근에 힘을 주고 양손 박스를 가볍게만 짚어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뒤꿈치를 꽉 밀어내서 무릎 안쪽까지 힘을 줍니다. 마시면서 뒤꿈치 저항하면서 오세요. 내쉬면서 둘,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오고 셋, 마시고 넷. 복부에도 가벼운 힘이 들어가 있어요. 어깨 너무 치대지 않게. 다섯. 돌아와서 이제 발바닥 아치 완전 모아붙이고 할게요. 하나, 내전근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마시고요. 다섯. 돌아와서 자, toe 포지션으로 바꿀게요. 다리 모아붙이고 뒤꿈치까지 모아붙여서 하나, 마시고 둘. 이 박스 때문에 toe 포지션이 편하진 않을 수 있어요. 셋. 가능한 만큼만 부드럽게 움직여 봅니다. 넷. 한 개만 더. 다섯. 무릎끼리 꽉 붙여서 돌아오고. 자, 이제 박스 너비만큼 발을 벌렸고 양손도 똑같이 짚었어요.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들어봅니다. 마실 때 엉덩이 다운, 내쉬면서 둘. 이때 너무 막 밀고 가지 않게끔 carriage가 그 위치에 있을 거예요. 어깨랑 등 마시고 내쉬면서 셋. 골반 앞을 열어주는 느낌. 두 번만 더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5초 버티세요. 4, 3, 양쪽 다리 양쪽 팔에 똑같은 힘, 2, 1에 천천히 내려놓겠습니다.
자, 오늘의 sequence 촬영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